안녕하세요. 와이비엠 프리티 뻥입니다.
안녕하세요. 영어리딩 무따기 저자 이선욱입니다.
<laughs> 선생님, 제가 오늘 좀 우울해요.
네.
왜냐면 which 때문이에요.
네.
아, which가 나오면 문장이 잘 눈에 안 들어와요.
아.
어젠 who랑 비슷한 거죠.
맞아요. 어, 맞아요, 맞아요. 항상 which는요, 명사 뒤에 which가 나오면 길어진다는 신호죠.
아,
오늘 혹시 문장 한번 읽어봐 주실 수 있을까요?
제가요, 오늘 거 읽고 가지치기도 한번 제가 스스로 한번 해볼게요.
음, 패키지로, whole package?
그럼요.
Wow, 해볼게요.
일단 박수부터.
네.
Most people like Google, which provides much information.
<gasps> 잘하셨어요. 근데 음흠.
여기서 어, which 이하를 빼라고 그러셨으니까 most people like Google.
<gasps> 아니, 사실 제가 오늘 which 이하를 빼세요라고 말도 안 했는데 지금 저번 시간 who 뺀 거를 보시면서 응용하신 거예요?
어떻게 아, 말씀 안 하셨어요? 그러니까요. 어머, 이거 어떡하면 좋아. 응용까지 되네. 아, 막 박수. 아, 감사합니다.
Congratulations. <laughs> 막 이렇게 노래를 막 불러드려야 될 만큼 너무 잘하셨어요.
네.
빼고 나면 핵심이 보이네요. 핵심이 뭘까요?
Most people이 구글을 좋아한다.
맞아요. 너무 잘하신 거 아세요, 지금?
저 영어에 감각 있는 것 같아요.
음, 자, 십삼 강 되니까 벌써 막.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구글을 좋아해. 에다가요. 이 구글이 누군지 모를까 봐 which 이하를 제가 붙여놓은 거예요. 그래서 which provides much information.
아.
많은 정보를 주는. 그래서 사실은 구글에 대한 걸 아시는 분은 which 이하를 안 읽으셔도 되는 거죠.
아, 알겠습니다. 선생님, 그러면 이게 속독하듯이 되게 눈에 확 들어올 것 같아요.
맞아요.
네, which 빼고 그러면 제가 집에서 또 혼자 읽을 때, 네, 영어도 속독할 수 있게.
네. 음흠. 음. 음. 핵심만 음, 보시는 그 방법 오늘도 배우셨어요.
네, 다음 시간에 또 더 좋은 문장으로 뵐게요, 선생님.
네.
바이바이.
바이바이.